컨텐츠 써야 되니까 시작을 하겠습니다. 모공 축소에 도움이 되는 클렌징 폼 만들기. 네, 시작을 할게요. 제일 먼저 첫 번째는 소독이 제일 중요해요. 소독용 에탄올 준비를 해주시고요. 저는 약국에서 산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실험용으로 구비한 거라 이렇게 크지만 약국에서는 용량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뭐 한 천오백 원, 최대 천오백 원? 아니면 한 육백 원 정도면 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소독용 에탄올로 내 손부터 먼저 소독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해서 손 양쪽을 다 이렇게 비벼주세요. 이렇게 비비시면 소독용 에탄올은 구십구 점 칠팔 퍼센트 이상, 구 퍼센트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무튼 그렇게 위에 있는 균을 다 제거를 해줍니다. 먼저 제일 첫 번째. 네, 기대 기대 해주셔도 좋, 좋습니다. 민트초코님. 이렇게 하셨으면 먼저 두 번째는 당연히 앞에 있는 도구들 소독해야 되죠. 집에서 구입하실 때, 하시 만드실 때 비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투명하게 보여드리려고 비커를 준비한 거군요. 집에서는 그냥 이런 통, 직접 만드는 본인의 통이 있으면 돼요. 네, 통이 있으면 되고, 먼저 소독부터 소독용 에탄올을 키친타올에 꼭 묻히셔서 닦아주세요. 저는 여러분한테 먼저 보여드리고 안에 넣으려고 비커, 투명한 비커로 준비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준비하셔야 될 게 밥숟가락. 밥숟가락도 소독용 에탄올로 골고루 다 닦아주세요. 티스푼도 오늘은 필요해요. 티스푼 집에서 쓰시는 거면 돼요. 티스푼도 골고루 닦아주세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되셨죠? 그렇게 하고 나면 이번에는 용기 소독도 해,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용기는 거품 용기로 준비를 했어요. 오늘 제형은 비벼 쓰는 타입이 아니라 바로 짜서 거품이 나는 타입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소독용 에탄올을, 어, 대충 봤을 때 일 센티미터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아니 일 센티미터가 너무 많은 것 같아 싶으시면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만 소독용 에탄올을 넣어주세요. 뚜껑 닫아주시고 열심히 흔들어주세요. 네, 십 초 정도만 이렇게 흔드는 거 보이셨죠? 여기까지 하셨으면 분리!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 분리해 주셨죠? 이거 통해서 그대로 얘가 휘발되도록, 에탄올이 휘발되도록 거꾸로 이렇게 놔주세요. 거꾸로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놔주세요. 휘발될 거예요. 이제 안에 이렇게 남아있어요. 아까워요, 사실. 저도 버리지 않고, 전 이거 이제 그 버릴 때가 지금 마땅치 않아서 가져온 컵인데, 이렇게 이렇게 모아주셨다가 이 모은 거 가지고는 나중에 냉장고 청소, 키친타올에 묻혀서 뭐 그다음에 레인지 후드 청소, 어디에 손잡이 청소 이런 거 써주시면 돼요. 버리지 마세요. 우리 주부잖아요. 아, 저만 주부인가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해주시고 나중에 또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방금 소독한 용기는 아랫부분, 바디 부분은 탕탕탕탕탕탕탕탕, 네, 조금 알코올이 날아가도록 빠지도록 해주셨다가 바르게 이렇게 놓아주세요. 그렇게 되면 에탄올은 금방 휘발돼요. 다들 에탄올 성질 조금 아시죠? 주사 맞을 때 여기 되게 시원하게 해주는 기능 하잖아요. 금방 휘발돼요. 그만큼. 여기까지는 하셨죠? 당연히. 소독 완료. 오케이. 여름이님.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다른 거 다 소독하셨으니까 성분들을 이제 재료들을 넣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쉬워요. 근데 어 제가 처음 일부터 끝까지 재료들을 다 구비를 해가지고 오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제품 만드는 게 힘들 수가 있어서 이렇게 단촐하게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필요한 건 발효주정 에탄올. 우리의 그 모공 쪽 청소까지 하게 해주기 위해서 발효주정 에탄올이 들어가고, 다른 말로 만약에 시중에서 구매하시려면 식물성 에탄올이라고 쳐서 구매하시면 돼요. 서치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스푼을 먼저 넣을 거예요. 티스푼 준비하시고 티스푼으로 한 스푼 넣어서 제가 담을게요. 용기에. 자, 네, 저 한 스푼 이렇게 떠서 네, 용기에 넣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건 소독에 좋다는 거. 근데 과하면 건조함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딱 티스푼 한 스푼만. 두 번째, 고로쇠 수액 담은 장미 꽃수. 이거는 우리 저희 걸로 따지면 무꿍 스킨토너로 대체해서 만드셔도 돼요. 그리고 아니면 저희 거 이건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쓰시면 천연 미네랄 성분이 세안하면서도 피부 안으로 들어가니까 좋겠죠. 네, 그래서 밥숟가락으로 두 스푼 보여드릴게요. 자, 한 스푼 하시고서 넣으시고요. 두 번째 두 스푼, 두 번째 하시고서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두 번 넣으셨으면 세 번째로는 이제 보습제도 우리가 필요해요. 이렇게 피부 속으로 잘 들어가게 하는 천연 미네랄이 많이 들어간 십오 퍼센트 들어간 고로쇠 수액 프로박스 코스를 넣었으면, 세 번째로는 우리 보습을 좋게 하는, 여름에 아무래도, 아, 여름 아니고 겨울엔 건조하니까 식물성 글리세린을 두 스푼 넣어주세요. 자, 두 스푼 가득 넣으시면 돼요. 숟가락, 밥숟가락으로. 일단 저 한 스푼 넣었고요. 그 다음에 밥숟가락으로 두 번째 두 스푼 넣어주세요. 두 번째 두 스푼 쭉 넣어서, 와, 이거 진짜 단맛 나요. 꼭 드셔보세요. 글리세린. <laughs> 이러면 또 즐겁하시는데 아이들은 조금씩 맛을 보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먹고도 원료에 대해서 조금 아는 게 좀 필요해서, 왜냐하면 되게 독하거나 안 좋은 거는 못 먹게 하죠, 당연히. 근데 좀 순한 원료들 중에서는 이렇게 뭐 순한 원료랑 조금 구별하라고 그런 걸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보습제로 좋은 글리세린 넣으셨나요? 보습제로 좋은 글리세린 넣으셨으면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고요. 네 번째, 라우릴 글루코사이드라고 하는 코코넛에서 가져온 천연 계면활성제예요. 베이비 워시로도 많이 쓰이고요. 워낙 순한 성질이라서 이 재료를 밥숟가락으로 네 스푼 넣을 거예요. 자, 밥숟가락으로 다시 네 스푼 하나, 저 한, 하나, 하나 넣고요. 둘, 셋. 너무 까득까득 안 하셔도 돼요. 라우릴 글루코사이드는 까득까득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좀 채워졌다 싶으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 넣으셨을까요? 네. 라우릴 글루코사이드 네 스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건 특화된 원료인데 오렌지 코코일티라는 성분이에요. 뭐냐면 어, 녹차가 유기농 녹차가 오십 퍼센트, 아니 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이 안에 오렌지 향을 위해서 오렌지 껍질을 착즙한, 짜낸 오일을 넣었어요. 그래서 오렌지 향이 나요. 거기에 코코넛에서 추출한 약간 유화 안정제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분을 일곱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오렌지 코코일티 일곱 스푼 들어갑니다. 이거 저희 무꿍의 특화 원료, 특화된 원료라서 한번 그 시중에서 구입하시기는 어렵고요. 구입하실 거면 스마트 스토어 이용해서 저희 거기 들어오셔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밥숟가락으로 총 일곱 번. 네, 일곱 번 넣으면 이제 완성입니다. 만들기가 끝나고요. 칠, 칠, 사십구. 네. 이렇게 해서 일단 폼형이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봤을 땐 폼형인지 모르겠죠. 당연히 저어주세요. 스푼으로 이렇게 저어주시고 잘 저어주시고 어, 이렇게 이제 투명하게 약간 보이시나요? 투명해진 거. 네. 이렇게 저으셨으면 이 저어진 걸 소독한 이 용기에 넣으시면 돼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셔서 안에서 이렇게 닦고서 막 흔드셔도 되긴 하는데 그럼 안에 거품이 되게 많이 생겨요. 그때 저번에도 보셨을 거예요. 클렌저 하셨던 분들은. 여기까지 어떠세요? 어려우세요? 살살만 흔들어 주세요. 이건. 네, 거품 너무 안에서 많이 생기니까 살살만. 여기까지 다 하셨을까요? 네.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원료는 이렇게 다섯 가지 원료면 충분히 우리 피부 그 모공에도 청소하는 데 도움이 되고 하는 쪽으로 제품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민트초코님 쉬우셨죠? 이거 얼굴 폼 만드시는 거. 여자들의 생리 주기에 따라서 여드름 나는 거에 대해서도 이 제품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 쓰시면 되게 도움이 돼요. 아무래도 만약에 에탄올을 사용을 안 했, 안 했다면, 발효 에탄올을 사용을 안 했다면 그런 소독력 부분에서는 조금 적을 수 있거든요. 피지는 잘 제거될 수 있지만, 그런데 소독용 발효주정 에탄올, 식물성 에탄올 덕분에 조금 더 소독이 잘 되기도 하고, 우리 균, 아무래도 여드름은 균이랑도 연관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도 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안에 머물러 있는 피지들을 조금 더 더 깨끗하게 잘 이렇게 청소되라고 그렇게 해서 오늘은 만들어 본 타입이에요. 아, 쉽게 만들고 나서 <laughs> 만족, 아, 너무 쉬워야지 만족도가 높아지시는구나. 네, 고객, 아, 고객님들 통해서도 그렇고 맞아요. 보면은 아무래도 어려우면 어, 이거 만들어, 만들기가 되게 힘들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좀 오늘은 쉬운 만들기로 또 오늘은 갖고 와봤는데, 일단 거품도 한번 어떤 정도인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거품이 풍성하게 나요. 네. 그래서 얼굴 문질문질 하시기에도 편하시겠죠. 네. 네, 이렇게 거품이 나는 타입이라서 이렇게 쫀쫀한 거품이 나요. 네. 손으로 직접 이렇게 거품형 제품 만들어 보시고, 어, 만들어 보시고 아이들이랑도 집에서 만들어 보기 편하니까 비율로 만들어도 보시고 그렇게 해서 집에서 잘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